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일 목요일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섬의 날 제정 기획 보도, 오늘은 섬 정책의 변화 과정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도서개발 촉진법이 제정된 것은 지난 1987년입니다. 이후 30년간 도서개발 사업과 전남의 섬 정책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고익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립과 소외, 불편의 상징이었던 섬이 2000년대 들어 해양 영토를 수호하는 역할로 최근에는 미래 신성장 자원으로 인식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인식 변화에는 열악한 섬 환경을 탈바꿈시킨 도서개발 촉진법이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1988년 시작된 1차 도서종합개발계획 기간에는 정주 여건과 소득 기반 시설을 확충하는데 2차는 해양문화, 수산자원 보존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3차는 특성 있고 살기 좋은 섬 개발을, 지난해부터 시작된 4차 개발 계획은 품격 높은 삶의 터전, 국가 성장 동력으로서 섬을 지향하고 있지만 예산은 3차에 비해 2천억 원 이상 줄었습니다. 연륙연도교가 개통된 지 10년이 지난 완도 신지와 고금, 약산, 장노력도 등 4개의 섬이 개발 대상 도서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10년 지난 도서도 저희 체계적 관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10인 미만 도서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현재 지원이 강구될 수 있도록 적극 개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0인 미만이 사는 전남의 섬은 46곳, 이 가운데 25곳이 50년 내에 무인도화된다는 게 연구기관의 예측입니다. 그래서 전남의 섬 정책은 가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이후 14개 섬을 선정해 관광기초시설을 갖춘 8개 섬을 오픈해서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는데 적지 않은 성과를 거두는 모양새입니다.
전남의 대표적인 섬 정책은 가고 싶은 섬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섬의 생태 자원, 문화 자원을 발굴해서 그 자원을 가지고 섬 주민들이 소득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발굴해서 진행하는 건데요.
올해 처음으로 시행한 전남에서 미리 살아보기 프로그램도 공동화되고 있는 섬을 재생하는 데 긍정적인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 섬이 아닌 일정 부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다는 지적 또한 곱씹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유의 생태 자원과 독특한 문화를 지닌 비교 우위 자원인 섬. 섬다움을 잃지 않으면서 주민과 탐방객이 함께 어울리며 즐길 수 있는 소통과 공유 공간으로 자리매김하는데 행정력이 발휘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뉴스 고익수입니다.